최근 방송, 행사, 콘서트 등에서 가장 각광받는 여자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최근 여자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여자 트로트 가수들의 인지도 및 가치를 평가하는 여자 트로트 가수 평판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넘어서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가 높으면 그만큼 인지도가 높다는 방증입니다. 인지도가 높으면 행사 시장에서도 그 가치가 높겠죠. 자, 그럼 백 명의 트로트 가수 중 여자 트로트 가수의 인기 순위를 알아볼까요? 이십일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정다경 씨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서 자랐으며 한국무용을 전공해 중학시절부터 각종 대회에서 수상했다. 이후 계원예술고등학교와 한양대학교 무용학과를 졸업하고 한양대 대학원 공연예술학과에 재학 중이다. 이천십육 년부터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기 위해 남진문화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다. 이때 예명을 소연으로 바꿔 베리소연이란 유튜브 활동을 했다. 한양대학교에서 한국무용을 전공한 트로트 가수예요. 미스트롯에 출연해서 최종 사 위를 차지하면서 이름을 알렸죠. 현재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고정 출연하고 있어요. 이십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요요미 씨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가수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특이하게도 자신이 좋아하는 혜은이 씨의 노래를 커버해 유튜브에 올리면서 널리 알려줬어요. 아담한 키에 큰 눈과 애교 만점에 매력적인 트로트 스타예요. 십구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강혜연 씨입니다. 실용음악과 대학 입시 준비를 하다가 걸그룹 연습생 오디션에 붙어 연습생 생활 이 년을 겪은 후에 정식으로 데뷔하였다. 걸그룹 베스트의 멤버로 활동했던 아이돌 가수 출신이에요. 그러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 미스트롯 시즌 이에 출연해 팔 위를 차지하면서 이름을 알렸어요. 현재 행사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라 할 수 있어요. 십팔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오유진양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하여 삼 위를 차지하면서 이름을 알렸어요. 이천이십일 년 출신 지역인 경상남도 진주시의 홍보대사로 발탁되었다. 예심에서 부른 오늘은 젊은 날이라는 노래는 천육백만이라는 놀라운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현재 미성년자 중 가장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는 미래가 기대되는 가수예요. 소속사 엠비케이에 따르면 트롯 전국체전 출연 이후 무려 열두 개의 광고 제의를 받았다고 한다. 십칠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주현미 선생님입니다. 약사 생활을 하던 중 발매한 고속도로 휴게소용 음반 쌍쌍 파티가 초대박을 터뜨렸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누리며 성인 가요 시장을 완전히 석권했던 말이 필요 없는 레전드 가수예요. 십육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금잔디 씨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출신이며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를 졸업했다. 소속사는 생각엔터테인먼트이며 혈액형은 비형이다. 데뷔 전 전국 노래자랑 출연 경험이 있다. 이천 년 영종도 갈매기로 데뷔했지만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이천십이 년 발매한 오라버니가 대박을 터뜨렸지요. 십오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혜연 씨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전국 노래자랑 인천광역시편에 참가해 인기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 발매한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백만 장이나 팔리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지요. 십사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용임 씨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목련이 아는 곡을 통해 발라드 가수로 데뷔했어요. 그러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는데요. 사랑님 사랑의 밧줄 부추 같은 인생이 히트를 치면서 큰 성공을 거둔 중견 가수예요. 십삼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정미애 씨입니다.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그 해에 상반기 최우수상을, 하반기에는 대상을 받고 제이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 이천칠 년 미시발라드 리메이크 앨범에 곡 여름향기로 참여하였다. 그 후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며 무명 가수로 활동하다가 히든싱어 삼 출연과 내일은 미스트롯 제일대선으로 널리 알려졌다. 십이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전유진 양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의 송가인을 보고 매력을 느껴 따라한 것이 트로트를 시작한 계기라고 한다. 노래가 좋아, 편해 중계, 미스트롯에 연달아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렸어요. 현재 가장 많은 남성 팬을 보유한 가수로 유튜브에서 활약하고 있어요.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성장할 재목으로 꼽히고 있지요. 자신만의 특기를 갖고 싶었는데 송가인을 따라하다 보니 잘하는 것 같았다고 한다. 십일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소연 씨입니다. 고등학교 때 참가한 트로트 이민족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이름을 알렸어요. 성인이 된 후 신곡 또또를 발매하면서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로 활약하고 있어요. 예쁘고 춤선이 아름다운 김소연 씨는 미래가 기대되는 트로트 샛별입니다. 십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은가은 씨입니다. 연습생 생활만 팔 년을, 무명 시절만 또 팔 년을 보낸 가수다. 이천십사 년 Let It Go를 커버하는 영상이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가 인지도를 얻게 되었다. 내일은 미스트롯이 최종 칠 위에 오르며 유명세를 얻어 활동 중이다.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행사시장에서 가장 바쁜 가수 중 한 명이에요. 워낙 몸치라 완전 기초부터 배웠고 본인도 나는 발라드가 맞는 것 같은데 이름을 알리려면 춤을 춰야 되나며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한다. 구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홍자 씨입니다. 이천십이 년 정규 앨범 왜 말을 못해로 데뷔했지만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미스트롯 삼 등을 차지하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았어요. 현재 각종 예능에 고정 출연하고 있을 정도로 다재다능한 가수예요. 팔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연자 선생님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말을 해줘요 로 데뷔하여 레전드 반열에 오른 가수예요. 일본에서 엔카의 여왕이라 불릴 만큼 성공한 원조 한류 스타이기도 해요. 칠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태연 양입니다. 판소리의 신동으로 불린 김태연 양은 케네디 센터와 카네기 홀에 섰을 만큼 유명한 국악인이에요. 그러다 미스트롯 시즌 이에 참가해 사 위를 차지했어요. 현재 국악과 가요계를 오가며 맹활약하고 있는 트로 스타예요. 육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김다현 양입니다.
이천이십 년 꽃처녀로 데뷔한 미성년자 가수예요. 미스트로이에서 삼 위를 차지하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았어요. 현재 방송과 예능계를 넘나들며 가장 바쁘게 보내고 있다고 해요. 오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홍지윤 씨입니다. 아이돌 가수를 꿈꾸다 미스트롯 시즌 이에 참가해 준우승을 차지했어요. 예쁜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차세대 트롯 여왕으로 주목받고 있지요. 현재 티비조선 예능을 이끌고 있는 간판 스타예요. 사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홍진영 씨입니다. 아이돌을 꿈꾸다 이천구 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어요. 데뷔곡 사랑의 배터리가 초대박을 터트리며 당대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되었어요. 뛰어난 댄스와 가창 능력에 탁월한 예능감을 가진 만능 엔터테이너가 바로 홍진영 씨예요. 삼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양지은 씨입니다. 정통 국악인 출신으로 미스트롯에 출연해 우승을 차지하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어요. 공중파 종편 가리지 않고 예능계를 휩쓸고 있는 가장 잘 나가는 가수죠. 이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송가인 씨입니다. 정통 트롯으로 대한민국 트롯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린 주인공이에요. 트로트 팬덤 문화의 창시자인 만큼 송가인의 이름 석자가 가진 스타성은 최고라 불릴만해요. 일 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장윤정 씨입니다. 트로트의 대모로 불려요. 대한민국 프로 시장을 한 손에 쥐고 마음대로 주물러 대고 있지요. 말하면 입 아플 만큼 유명한 가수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